기아가 전용 전기차 모델 라인업 확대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상품성은 물론 가격 경쟁력을 갖춘 다양한 신차 출시로 전기차 시장의 퍼스트 무버 전략의 속도를 높입니다. 기아는 12일 경기도 여주시에 위치한 마임비전빌리지에서 2023 기아 EV 데이를 개최하고 EV 시대로의 전환을 앞당기기 위한 청사진을 공개했습니다. 기아는 이날 준중형 전동화 스포츠 유틸리티차 더 기아 EV5를 국내에 처음 공개하고 더 기아 콘셉트 EV4, ev3 등 콘셉트카 2종을 세계 최초로 선보였습니다. EV5는 EV6, EV9에 이은 기아의 세 번째 전용 전기차 모델로 다양한 유형의 차량을 구성할 수 있도록 모듈화 및 표준화된 통합 플랫폼인 E-GMP를 적용한 최초의 전륜 기반 전용 EV입니다. 조상훈 기아 글로벌 사업기획 사업부장은 EV5는 EV 대중화의 시작점에 있는 기아의 글로벌 전기차 모델이라며 EV5는 향후 기아가 출시할 EV4 및 EV3와 함께 전기차 대중화 트렌드를 이끌 것이라고 소개했습니다.